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저희들이 사실 이 커피를 기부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냥 기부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게임을 통해서 순위를 정할 겁니다. 순위를 정하면 높은 순위에 있는 분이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커피를 좋은 곳에 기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개수만큼.
그렇죠. 원하는 개수만큼.
와, 꼭 이겨야 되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숨을 걸고 하셔야 할 게임 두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첫 번째 게임, 이름하여 터치 게임. 내 부위를 맞춰봐. 한 사람이 눈을 가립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이 그 사람의 검지를 본인의 어떤 부위에 댑니다. 그러면 눈을 가린 그분은 그게 어떤 부위인지 맞추면 되는 거예요. 유미 씨하고 채빈 씨가 일단 첫 번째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유미 씨가 맞추는 걸로. 자, 채빈 씨 어느 부위일까요?
응? 응? 왜 이렇게 물렁물렁하지?
자, 어느 부위?
왜 이렇게 물렁물렁하지?
자, 어느 부위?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오른쪽, 왼쪽.
왼쪽 엉덩이?
네.
자, 눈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가 맞는지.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팔이었어요.
엉덩이. 되게 말랑말랑해가지고.
아, 엉덩이의 느낌이었어요?
아, 되게 부드러웠어요.
아, 그래요.
오, 팔이.
의외로 엉덩이가 딱딱할 수 있어요. 힙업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또 두 번째 부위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어떡해, 멍청해서.
잡아주세요.
자, 어느 부위인지.
어? 뭐? 겨드랑이? 겨드랑이? 뭐야? 아니야. 겨드랑이? 뭐야? 아니야. 막 굴곡이 있었단 말이야. 어? 아, 진짜 맞춰야 되는데.
아직 안 갔어요. 아직 안 갔어요.
아, 입술! 입술, 입술!
자, 다시 대주세요, 그대로.
자, 대주세요. 자, 그 부위 대주세요.
아니야, 입술 나뉘었는데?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 떠볼게요.
하나, 둘, 셋.
맞춘 거 아니야? 아니야? 내 콧구멍. 너무해.
아, 콧구멍이었어요.
아니, 왜냐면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그럼 유미 씨가 한번 맞춰봐요. 유미 씨가 어느 부위인지 한번
네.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바꿔보도록
한 번이라도
이거는.
하겠습니다.
맞추면 게임 끝나는 거죠.
그렇죠. 한 부위만 맞추면 채빈 씨가 이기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무 멍청해 보이잖아. 어떡하지? 엉덩이. 엉덩이.
왼쪽.
오! <laughs> 잠깐만.
뭐야?
아니, 본인이 바보네. 아니, 청바지에 촌감이 있는데 피부를 대줘야죠.
아, 어떡해.
자, 이걸로써 우리 채빈 씨가 승리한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우리 주하 씨와 슬기 씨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딘지 알겠다.
어디?
어딘데?
여기요. 여기요.
가슴!
자, 올라가고 다시 다시.
아니에요?
가슴, 가슴.
다시.
아니, 가슴이 절벽인가요?
자. 자, 일단 그 전에 손 내주세요.
너무 평평하잖아요, 지금.
손 내주세요. 손 내주세요. 자, 확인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복부야, 복부.
여기가 쉽지 않아, 진짜.
자, 두 번째 부위.
네.
오.
여기. 여기.
아니, 이분 절벽이냐고.
자, 눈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마. 아, 아니, 너무 우리 슬기 씨를 절벽으로 보는 게 아닌가.
아, 이거 어렵네요. 어렵네. 죄송해요.
다 너무 평면인 곳만 됐는데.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주하 씨는 한 군데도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만 맞추셔도 이기는 거예요.
네.
자, 갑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아직 안 됐어요. 잠깐만요.
너무 축축해서 안 되는
잠깐만, 잠깐만.
아, 눈 뜨지 마시고요.
자.
네. 뭐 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
아니에요.
어디?
아니에요.
어디?
뭐야? 뭐야, 발가락이야? 뭐야, 발가락이야?
손끝에 눈이 달렸어요.
아니, 어떻게 알았지, 그거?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뭔가 좀 어떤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어떤 느낌?
추리를 해봤는데 뭔가 그 약간 뜨끈뜨끈하면서 뭔가 그 약간 뜨끈뜨끈하면서
아, 나 베리를 너무 열심히 샀네.
이랬잖아요, 언니.
칙칙해서. 바로 마지막으로 우리 오성수 씨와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아니 아니 근데 궁금한 건 우리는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데 어디를 맞출 수가 있을까요?
와, 재밌겠다. 들어서 뭐.
아, 들어서 하면 돼요, 들어서.
아무튼
들어서. 예, 자기 재주껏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뭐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맞추실 거예요?
네.
예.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빅매치. 오늘의 빅매치. MC 대 MC.
진짜 설마 벗진 않겠지? 아유.
제가요? 아니, 벗진 않죠. 예.
분명히 이상한 데 하겠지? 분명히 이상한 데 하겠지?
우리는 옷을 이렇게 입고 있는데 어디를 맞출 수가 있을까요?
아, 들어서 하면 돼요, 들어서. 아, 들어서 하면 돼요, 들어서. 아, 들어서 하면 돼요, 들어서.
이거 뭐야? 이거 뭐 입술이야? 이거 뭐 입술이야? 이거 뭐 입술이야?
하나, 둘, 셋.
아니, 내 입술이 이렇게 깊은 느낌이 있나요? 아니, 내 입술이 이렇게 깊은 느낌이 있나요? 와, 대박이야. 어떤 입술의 느낌이었나요, 오성수 씨? 어떤 입술의 느낌?
진짜 어이가 아니.
자,
어떤 입술의 느낌?
근데 배꼽이 왜 이렇게 척척해요? 근데 배꼽이 왜 이렇게 척척해요? 아, 나 그래서 입술로 생각했어요.
땀 찼어, 땀 찼어.
아, 얘도 좀 젖어 있어요.
아. 자, 알겠습니다. 뭐, 일단.
네. 너무.
진짜 울고 싶다, 울고 싶어. 아. 뭐야, 이게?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맞춰주세요.
이게 뭐야?
오빠 카세트 테이프 아니죠 지금 이거?
이게 진짜 뭐지?
말씀해주세요. 3초 세겠습니다. 3.
귓구멍?
와.
귓구멍?
와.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뭐지?
와.
대박! 와. 야. 아, 진짜 멋있다.
만져보세요.
기대하겠습니다.
만져보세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맞추시는데요?
카메라 없고 여기 카메라 없으면 진짜 이상한 데 하고 싶다.
네.
어디?
어떻게
이상해. 오! 이상해. 오, 잠깐만, 느낌 이상해. 잠깐만. 야해. 여기 좀 야한데? 말해도 돼요?
네.
<laughs> 엉덩이 골. 엉덩이 골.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설마. 아니, 뭔가 이렇게 깊은 골짜기 느낌이 있었거든.
두 번째 가겠습니다.
다 맞출 것 같은데 어디래도.
아, 어려워요. 이거 어렵네요.
안 돼. 거기는 더러워. 너무 더러워. 거긴 너무 냄새나.
아, 어디길래?
전 거의 절대 못 맞출 것 같은데.
어디? 아, 진짜로? 잠깐만요! 이상해! 어떡해, 더러워. 여기 어디야?
아, 어떡해, 더러워.
더러워가 역습해.
물컹물컹한데.
어떡해, 어떡해, 더러워.
아, 나 진짜.
움직이면 안 되지.
어디야? 아, 가슴.
가슴, 가슴, 가슴.
가슴 어디 정확하게.
여기 바스트 포인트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목자.
아! 못 맞추겠어. 어렵네. 아.